이겼지만 답답한 경기력. 번리를 상대로 이것밖에 못하는 건가? 토트넘이 홈에서 번리를 상대로 2대1로 아슬아슬하게 승리했습니다. 이겼는데 왜 기분은 진 것 같은 느낌일까요? 우선 번리에게 선제골을 내주었기 때문이겠죠. 그것도 매번 실점하는 방식 그대로 볼을 뺏기고 뒷공간을 내주면서 실점을 했으니까요. 게다가 번리는 실수가 많았습니다. 특히 골키퍼가 빌드업 과정에서 실책이 있었고 토트넘이 골문 바로 앞에서 슈팅 기회를 많이 잡았죠. 하지만 이걸 골로 연결시키지를 못했습니다. 오늘도 히살리송의 부상으로 손흥민 선수가 최전방 공격수로 선발 출전했죠. 최전방에 나오면 좋은 패스를 연결해주는 동료 선수가 없는 게 문제죠. 그리고 오늘은 손흥민 선수가 후방으로 내려와서 빌드업에도 많이 관여하면서 수비를 분산시키는 역할까지 하고 전반 초반 매디슨에게 이어지는 공간을 가로지르는 키패스도 있었죠. 매디슨이 이걸 골로 연결을 못했죠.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뒤에서 뛰어들어오던 사르가 차는 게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후반에 왼쪽 윙으로 포지션을 변경합니다. 포로의 중거리 슛으로 1대1을 만들었지만 공격이 잘 풀리지 않았기 때문이었죠. 토트넘은 4연패 이후 꼭 승리가 필요한 상황이니까요. 이때부터 손흥민 선수가 결정적인 찬스를 많이 만들어냅니다. 발을 뻗으면 골을 넣을 수 있는 골대 앞 낮은 크로스도 있었고 수비를 끌고 드리블한 후 좋은 위치에 있는 동료에게 내어주는 패스도 많았고요. 이런 좋은 패스를 아무도 골로 연결시켜주지를 못했습니다. 이번 시즌 손흥민 선수가 텐텐 달성을 못한다면 그건 동료들의 지분이 정말 큽니다. 벌써 어시스트 열 몇 개를 했어야 하는 상황이거든요. 이쯤 되면 손흥민 선수 정말 답답할 것 같습니다. 오늘 땅을 치고 소리 지르는 모습을 몇 번이나 본 건지. 케인이 나가고 나서 손흥민과 티키타카를 이루어줄 선수가 너무 없네요. 케인이 얼마나 좋은 선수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케인도 토트넘에서 소니처럼 답답했겠죠. 여름 이적 시장에서 정말 좋은 선수 좀 영입합시다. 부족한 선수들은 좀 정리하고요. 그렇지 않으면 다음 시즌에도 좋은 경기력 기대하기 힘들 겁니다. 후반전 드라구신을 센터백으로 투입하면서 반더벤을 왼쪽 풀백으로 옮기는 포감독의 선택이 반더벤의 역전 결승골을 만들어냈죠. 반더벤은 풀백으로 옮기면서 전방 침투 움직임도 좋았고 특히 골 장면에서는 패스를 받아 중앙으로 치고 들어오면서 왼발로 방향을 바꿔서 차는 수비수와 골키퍼를 속이는 엄청난 슈팅을 만들었죠. 이 슈팅이 골대 구석을 향하면서 위기의 토트넘을 구해냅니다. 반더벤은 정말 좋은 선수네요. 수비는 말할 것도 없고 올 시즌 결정적인 순간에는 골까지 만들어내고 있죠. 부상으로 여러 경기를 결장한 센터백이 이번 시즌 3골을 기록하고 있죠.
이건 포 감독의 풀백까지 중앙으로 침투하는 극단적인 공격 축구가 만들어내는 기이한 현상이기도 하죠. 포 감독은 시즌 초반에 공격적인 전술이 읽혀서 막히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고집스럽게 한 가지 전술을 고수하고 있죠. 그래도 상대팀의 전술도 좀 공부해서 대응을 해야 되는데 그냥 우리가 잘하는 것만 한다, 이런 생각이니까요. 포 감독 경기 전후 기자회견을 보면 명확한 자기 생각과 존경심마저 품게 되는 삶의 철학을 가지고 있거든요. 이런 기본 생각이 충실한 상태에서 축구를 하면 정말 좋은 축구가 나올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축구도 사람이 하는 스포츠니까 어떤 생각을 가진 사람이냐가 축구 철학에 묻어나올 수밖에 없으니까요. 하지만 좋은 생각과 좋은 축구는 어쩌면 다른 영역인지도 모르겠습니다. 포 감독은 상대팀을 분석하고 그에 대응하는 전략을 만드는 게 필요합니다. 우리의 축구를 하면서 상대를 이용해야죠. 챔스리그 보세요. 자기 축구만 고집해서는 좋은 성적을 낼 수 없습니다. 축구는 항상 변수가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유연하고 변화에 잘 적응할 수 있는 팀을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포 감독에 대한 평가는 이번 여름 이적 시장을 잘 거치고 다음 시즌 경기를 보면 정확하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가 생각하는 축구가 맞는 것인지, 좀 유연하게 대처하기를 바라는 팬들의 생각이 맞는 것인지요. 이번 경기를 패하면서 번리는 2부 리그로 강등당하게 되었죠. 왜 번리가 2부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지를 보여주는 경기였습니다. 실책도 많았고 선수들의 부족함도 많이 보였습니다. 토트넘의 부족함을 알았음에도 다른 팀들만큼 공략하지 못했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이런 팀을 상대로 토트넘이 압도하는 완벽한 경기를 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특히 파이널 서드 지역에서 패스냐 슈팅이냐 하는 선택의 아쉬움, 완벽한 찬스를 골로 연결시키지 못하는 골 결정력의 아쉬움이 많이 남는 경기였습니다. 시즌 후반 토트넘에게 계속 나오고 있는 문제이기도 하죠. 손흥민 선수도 시즌 후반 폼이 좀 떨어지긴 했지만 기본 수준이 다른 선수이기 때문에 경기마다 좋은 기회를 많이 만들어내고 있는데 동료들이 도와주질 않네요. 토트넘은 남은 두 경기, 맨시티와 셰필드전을 다 승리로 이끌고 시즌 마무리를 잘할 수 있을까요? 빌라와의 챔스 진출 경쟁을 살려나갈 수 있을까요? 다 무시하고 우선 다음 맨시티전 제발 무너지지만 않기를 바래야 하는 걸까요? 토트넘의 좋은 경기력 정말 보고 싶습니다.